자, 여러분, 사회복지행정론 첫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사회복지행정의 특성에 대해서 같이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사회복지행정이라는 것은 결국 세워놓은 정책을 어떻게 실현해 나가느냐라는 실현 과정에 대한 이야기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해 볼 수가 있죠. 아무리 좋은 정책이 세워진다 하더라도 실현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라고 한다 그러면 그 정책은 아무 소용이 없겠죠. 이런 관점에서 행정은 중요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먼저 사회복지행정의 개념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지금 말씀드린 그대로예요. 사회복지 조직을 중심으로 정책이 서비스로 전환되어져 나가는 과정, 이것을 사회복지 행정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결국 사회복지 조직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인적, 물적 자원 관리를 위해서 관리자와 모든 구성원들이 역동적으로 협력하는 과정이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해 볼 수 있겠습니다. 사회복지 행정을 좁은 의미와 넓은 의미로 이야기한다 그러면 좁은 의미는 민간이나 어떤 시설 기관 등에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이루어지는 과정, 이것을 사회복지 행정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한다면, 넓은 의미로 이야기하면 공공과 민간을 전부 다 통틀어서 사회복지가 구현되어져 나가는 과정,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해 볼 수 있을 것이에요. 자, 이렇게 사회복지 행정에 대한 것은 실현시켜 나가는 과정이다라는 이러한 관점들을 가질 필요가 있고요. 거기 보면 학자들이 정의한 여러 가지 정의들도 제시해 드렸습니다. 킨레이그나 스테인, 또 패티, 이런 사람들이 이야기한 여러 가지 그 정의들을 이야기했는데 한 번씩 쭉 읽어보세요. 쭉 읽어보면은 결국 사회복지 행정을 이야기하는 키워드들이 나오는데, 키워드들을 이야기해보면 결국 조직이라는 말, 목표라는 말, 또 정책을 서비스로 전환한다는 말, 체계적 활동이란 말, 과정이라는 말, 이러한 말들이 들어가는 개념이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해 볼 수가 있겠어요. 중요한 건 이 키워드예요. 키워드로 사회복지 행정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나름대로 정의를 다 내려볼 수가 있습니다. 사회복지 조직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정책을 서비스로 전환해 나가는 체계적인 활동과 과정, 이것을 사회복지 행정이라 한다라고 이렇게 여러분 자신이 정의를 내릴 수가 있겠어요. 이 키워드들을 여러분 중심으로 해서 잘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사회복지 행정과 일반 행정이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먼저 공통점들을 생각해 보면 사회복지 행정이든 일반 행정이든 전부 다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과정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어요. 자, 일반 행정이라는 것도 결국 문제가 없으면 뭐 행정이라는 게 있을 필요가 없지요. 파라다이스는 사회복지가 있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또 행정이 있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하지만 이 사회에 문제가 많기 때문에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게 공통된 관심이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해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기능적인 어떤 체계를 갖는다라는 것도 공통점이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고요. 효과와 효율을 지향한다라는 점에서 일반 행정과 사회복지 행정이 공통점을 갖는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떤 그 인적 자원을 활용해 나가는 데 있어서 어떤 적절한 균형을 유지해야 한다라는 것도 그것도 공통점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고요. 행정이라는 말이 나왔듯이 목표, 가치, 방법, 조직원들이 일체감, 이러한 것을 갖는 조직 문화를 갖는다라는 이러한 것도 공통점을 갖고요. 그 다음에 이 어떤 그 미래지향적이다 또는 뭐 문제 해결적이다 뭐 이러한 것들이 다 공통적인 모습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지요. 자, 그럼 차이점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쭉 여러 가지 많은 차이점들이 있지만 중요한 거는 사회복지 정책은 도덕적, 윤리적 가치 판단이 강조된다라는 것. 여러분 이런 것들을 우리가 구분해 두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클라이언트와 일선 사회복지사의 관계가 효과성이나 효율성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는 것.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많은 것들 다 중요합니다. 자, 세세히 한번 여러분 읽어보실 필요 있지만 사회복지사의 전문적 역량이 크게 어떤 이 사회복지 서비스 행정을 이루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는 것, 이런 것들도 여러분 구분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표로 사회복지 행정과 일반 행정을 이렇게 한눈에 비교해서 보게끔 제가 제시해 드렸습니다. 역시 저와 같이 공부하실 때는 암기 위주로 하지 마시고요. 자꾸 눈으로 봐서 익히는 것, 이해하는 것 중심으로 공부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 표도요. 외우려고 그러면 힘들지만 여러분 상식을 가지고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그러면 일반 행정과 사회복지 행정은 이런 면에서 독특점이 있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해 볼 수가 있겠지요. 그 표를 잘 한번 정리하시면서 한번 읽어보시면서 이해하는 쪽으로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사회복지행정의 이념을 생각해 보면 이념이라는 건 결국 궁극적으로 무엇을 지향해 나가느냐라는 걸 이야기하고요. 그럼과 동시에 또 어떤 기능을 갖게 되는가 하면 사회복지 행정을 평가할 때 결국 무엇으로 평가하겠어요? 예, 그 이 이념에 따라서 그 이념을 이루는 그러한 모습을 가졌느냐라는 데 포커스가 맞춰진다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 이념이라는 게 어려운 것들이 아니에요. 굉장히 상식적인 것들입니다. 상식적인 것이지만 우리가 이해하거나 정리해 놓지 않으면 또 이건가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이러한 것들이 이념인데, 합법성이라는 것 당연한 거죠. 법에 어긋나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또 법률뿐만 아니라 기관의 정관에도 적합한 운영, 또 기관의 정책에도 적합한 모습으로 이루어야 한다라는 게 합법성이고요. 그 다음에 행정은 결국 효율을 추구해 나가는 거죠. 어떤 목표를 이룰 때에 거기에 들어가는 비용과 시간이 얼마만큼 적게 들어가느냐라는 것, 결국 효율을 추구한다라는 것. 효과성이라는 건 목표가 없으면 행정이 이루어질 필요가 없죠. 목표를 이루기 위한 거다. 효과성. 형평성이라는 건 평등의 관점을 반영했다라는 것. 특히 사회복지에 있어서는 소수자에 대한 어떤 그 정책이 펼쳐지는 경우가 많이 있죠. 따라서 소수자나 불리한 입장에 서 있는 사람의 이익을 고려할 필요가 있다. 형평성을 볼 때 그럴 필요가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우리가 중요하게 체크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또한 접근의 편의성이 있어야 된다. 접근의 편의성이라는 것은 지리적인 어떤 면에서의 편의성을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 행정 절차가 간소화되어져야 한다 그럴지, 정보 접근이 용이하다 그럴지, 이러한 것들도 모두 접근성에 해당한다라는 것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책임성이라는 것은 사회복지 조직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겠죠. 자, 이러한 것들이 사회복지 행정의 이념이다. 다시 말해서 이루어야 할 것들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을 한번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사회복지 행정의 운영 방법, 이건 우리가 정책론에서도 여러 번 나오는 것이죠. 보편주의적인 운영이냐, 선별주의적인 운영이냐. 아주 쉽게 생각하세요. 보편적인 거는 제도적으로 모두에게 다 서비스를 제공해주면 보편주의적인 운영이에요.
하지만 선별주의적인 운영은 뭐예요? 예, 필요한 사람에게만 골라서 서비스를 실현해 나간다. 그러면 선별주의적 운영 방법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보편주의적인 운영 방법은 인간의 존엄성을 기반하고 있죠. 여러분 정책론하고 떨어뜨려서 공부하지 마세요. 정책론에서 이야기한 거 그대로 우리가 기억하시면 되어져요. 오히려 이 행정론에서는 그러한 것 있구나라고 이해만 하면서 넘어가면 더 좋습니다. 권리에 기반한 것이고 비용은 많이 들어가지만 사회통합에 유리한 게 보편주의적인 방법이고요. 선별주의적인 방법은 그 사람만 골라내야 하기 때문에 뭘 해야 돼요? 자산조사를 해야 되죠. 자산조사를 하는 비용이나 번거로움이 들어갈 뿐만 아니라 자산조사는 결국 무엇을 반영하게 됩니까? 예, 그 사람이 낙인감을 받게 되는 이러한 모습을 피할 수가 없죠. 그런 단점이 있어요. 하지만 대상 효율성 면에서는 예, 선별주의적인 것이 월등히 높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죠. 아동수당 제도를 가지고 우리가 예를 들어 봅시다. 자, 아동수당 제도를 두 가지 다 제가 지금 예를 들을 거예요. 보편적인 거하고도 예를 들고 선별적인 것도 예를 들 거예요. 선별적인 것부터 한번 예를 듭시다. 선별적 행정으로 할 때 어떤 식으로 하는가 하면은, 예, 2018년 9월에 이 아동수당법을 시행할 때는 어떻게 시행을 했는가 하면은 0에서 5세, 보통 우리가 뉴스를 들을 때 6세 미만이라고 이렇게 많이 듣는데요. 그럼 6세 미만이라는 건 결국 0에서 5세까지를 만으로 이야기하는 거니까 0에서 5세까지를 이야기하죠. 0에서 5세까지의 아동이 있는 가정에게 지급하되 하위 90%에게만 지급한다라고 이렇게 시작이 되어졌어요. 자, 그러면 이 하위 90%라는 게 참 우습지만, 뭐 하위 90% 주려면 다 주고 말지 하위 90% 상위 10%만 떼낸다고? 이제 이렇게 된 이유는 원래 정부에서는 모두 다 주기로 했는데 여야가 이제 그 예산 심의를 보는 과정에서 이렇게 결정이 되어서 결국 2018년도에는 이렇게 시행이 되었어요. 자, 그러면 하위 90%를 가려내기 위해서 뭘 해야 돼요? 자산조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자산조사를 한다라는 것 결국은 아래 상위 10%를 끄집어내는 작업. 그러니까 이 자산조사하는데 또 비용이 더 들어가는 이러한 모습이 나타나는 게 선별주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아동수당이 2019년부터는 어떻게 바뀌었는가 하면은 2019년부터는 예, 여야 합의로 어떻게 했는가 하면 이거 한 세네 달 하다 보니까 하위 90% 가리는 게 그게 더 비용이 많이 들어간다. 그래서 어떻게 했는가 하면은 자산조사 없습니다. 그냥 0에서 5세에게 있는 가정이면 모두에게, 모두에게니까 이게 바로 보편적인 거죠. 제도적인 거죠. 모두에게 주는 거죠. 모두에게, 예, 여기도 이제 10만 원씩, 여기도 10만 원씩. 물론 이제 앞으로 이 이후로 더 이제 대상도 늘려가고 금액도 늘려가는 이러한 모습으로 바뀌어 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예, 대상자를 정해서 그 사람들을 골라내냐? 선별주의예요. 대상자를 골라내는 게 아니라 거기에 해당하는 사람 모두에게 주냐? 제도적이에요. 자, 이렇게 우리가 보편주의적인 또 제도주의적인 운영 방법과 선별주의적인 운영 방법을 우리가 구분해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정책론에서 이제 공부하셨겠지만 이 선별주의적인 것 공공부조, 예, 공공부조가 공공부조에 해당하는 것들은 전부 다 선별주의적인 그러한 성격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정리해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사회복지행정의 특성 및 과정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자, 이거 이미 나왔던 내용들이죠. 정리한다라는 입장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회복지행정의 특수성을 생각해 보면 도덕적 가치를 지향한다. 자, 사회복지행정의 대상은 도덕적 가치를 갖는 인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회복지 조직에서 사용하는 기술은 사회적 가치에 따라서 제약을 받기도 해요. 왜냐하면 기계나 어떤 사물을 대하는 게 아니라 인간을 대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또 사회복지행정에서 사용하는 기술은 정당성을 인정받아야 합니다. 사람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이죠. 이런 특성으로 인해서 사회복지 서비스의 효과성은 인간적 가치의 측면에서 판단되기도 한다라는 것. 전체적으로 묶어서 도덕적 가치를 지향한다라는 것 우리가 기억해야 하고요. 사회복지 행정의 특수성은요, 예, 인간 사이에 상호작용을 한다라는 것이죠. 사회복지 조직의 핵심 활동은 기관의 직원인 사회복지사가 이용자인 클라이언트하고 함께 이루어나가는 거죠. 이런 인간적인 어떤 상호작용이 이루어지는 이러한 모습으로 이제 이 사회복지 행정이 이루어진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해 볼 수가 있고요. 사회적 책임성이라는 그 측면에서 또 이 사회복지 특수성을 갖는다라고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사회적 책임성이라는 건 대부분 사회복지 시설이나 기관은 자기의 자본 또 자기의 기금으로 서비스를 운영하지 못합니다. 어떻게 운영하게 되어져요? 예, 사회적인 후원금, 기여금, 이 보조금 이런 거 받아서 하잖아요. 그럼 이런 걸 받는다라는 거는 뭘 갖는 거예요? 받는 게 여러분 좋은 게 아니라 받는 만큼 그만큼 사회적 책임을 갖는 거예요. 따라서 사회적 책임성을 갖게 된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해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 중요한 게 사실은 지금까지 이야기한 것들은 이해가 되잖아요. 근데 이제 포인트를 맞출 수 있는 건 바로 이런 부분이에요.
기술의 불확실성과 전문가의 중요성. 인간을 대상으로 한 기술이기 때문에 완벽한 기술이라는 게 완성될 수가 없어요. 계속 인간을 대상으로 한 기술은 계속 발전해 나가는 거예요. 따라서 사회복지 전문가들은 전문가로서 어떤 그 서비스 행정을 펼쳐나가지만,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것이 완전한 기술이냐 이렇게 이야기하기는 어렵다라는 거죠. 그래서 기술의 불확실성과 그래서 전문가가 더 중요해진다라는 거, 이런 것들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자, 사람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다양한 실천 기술을 도입해야 되고요. 클라이언트가 갖는 문제의 수만큼이나 어떤 그 기술도 다양할 수밖에 없고요. 또 어떤 클라이언트의 경우는 정형화된 틀을 갖고 접근하기 어렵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밖에 없기도 하고요. 결국 서비스를 제공하는 전문가의 판단이 중요성을 갖게 된다라는 면에서 이 전문가의 중요성이 강조된다라는 것, 여러분 요거는 별표를 해놓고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도 또 별표를 해놔야 돼요. 뭐가 별표인가 하면 목표가 모호해요. 추상적인 사회복지 서비스는 사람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추상적인 목표를 갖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어떤 이 목표가 모호할 수밖에 없다. 목표가 정확한 게 행정이에요. 그런데 이 사회복지 행정은 사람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그 정확성을 드러내기가 쉽지 않다라는 것. 요것도 특징이다라는 거죠. 그 별표해 두시고요. 자, 목표가 모호하니까 성과도 어떻게 되겠어요? 성과도 역시 모호한 측면이 있다. 역시 별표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사회복지 조직이 산출하는 성과는 결국 클라이언트의 변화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 이 변화라는 게 일정한 틀이나 일정한 형태를 갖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자, 연결되어져서 또 별표예요. 효과나 효율성을 측정하는 그 척도가 부재한 경우가 많다라는 거예요. 자, 목표의 모호성, 성과의 모호성, 효과성, 효율성 척도의 부재, 이거 다 연결되어지는 이야기들이죠. 함께 여러분 별표해 두시는데 사회복지 행정은 이런 면이 있다라는 거죠. 딱 맞아 떨어지는 이러한 모습으로 사회복지 행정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사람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이러한 성격을 갖는다라는 것 여러분 분명하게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사회복지 행정의 접근 방법을 우리가 한번 이야기해 보면 관료적 접근 방법이 있을 수가 있고요. 민주적 접근 방법, 혼합적 접근 방법, 또 클라이언트 중심의 접근 방법, 또 compliance 접근 방법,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해 볼 수가 있습니다.
관료적 접근 방법이라는 것은 관료주의를 통해서 이루어 나가는 행정을 이야기하죠. 그래서 피라미드형으로 구성되어지고요. 어떤 체계화된 전문적 관점을 중시하고 분업화된 행정을 중시하는 이러한 모습을 갖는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기술적인 능력을 강조하고요. 이를 바탕으로 승진과 보상이 이루어지는 모습을 갖게 되고요. 그 다음에 관료적이기 때문에 어떤 그 인간관계에서 비인격성이 두드러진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민주적 접근 방법은 구성원들의 참여를 바탕으로 이루어져 나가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무엇이 강조되겠습니까? 그렇죠. 협력적인 관계가 강조되는 것이 민주적 접근 방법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고요. 혼합적 접근 방법이라는 것은 관료적 접근 방법과 민주적 접근 방법을 말 그대로 혼합한 것이죠. 조직의 구조에 있어서는 피라미드 형태를 나타내지만 조직 그 상층부의 권위를 약화시킴으로써 어떤 단점을 억제하고 장점을 강조하려는 그러한 방법이 혼합적 접근 방법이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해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클라이언트 중심 접근 방법. 사회복지의 존재 이유는 클라이언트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 중심이 아니라 이용하는 사람, 서비스를 받는 사람 중심이다라고 해서 클라이언트 중심 접근 방법이 요즘은 많이 강조되어지고 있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compliance 접근 방법이라는 것은 어떤 법과 규칙을 준수하는 행동이나 기업의 어떤 그 이념, 경영 이념 이러한 것들을 준수하는 행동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어떤 기준과 절차를 설정하고 총괄 책임자를 임명하고 권한을 위임하고 커뮤니케이션을 이루고 모니터링 및 감사를 하고 또 징벌 제도를 활용하고 또 적절한 대응과 재발 방지를 하는 이러한 순으로 이루어져 나가는 것이 compliance 접근 방법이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 클라이언트 중심 접근 방법 이게 중요하다라는 것, 그 다음에 각각의 개념이라는 것은 한번 읽어보시면서 이해할 수 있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마지막으로 이제 이야기해 볼 것이 무엇인가 하면은 사회복지 행정의 과정을 전체적으로 한번 이해를 해보죠. 첫 시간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으로 우리가 이해해 보는데 어렵지가 않아요. 여러분 그 말만 하나, 요거는 행정을 공부하거나 행정을 다루는 사람들은 좀 알아두셔야 할 것입니다. 거기 post corvu 또는 post corve라고 읽을 수 있는 그 부분을 우리가 좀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Post, CO는 작아요. Cor, E가 들어가기도 안 하고 안 들어가기도 해서 post corbe라고 이렇게 아예 우리가 이해해 두시면 그러면 사회복지행정이 이 안에 다 들어있다. 과정적인 면에서 볼 때 다 들어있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이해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이 P는 뭔가 하면 플래닝이에요. 플래닝은 기획을 이야기합니다. 목표를 설정하고 어떤 그 목표 달성을 위한 가업을 설정하는 단계. 이게 플래닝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O는 organization이에요. 그러면 이거 뭐냐? 예. 목표가 설정되었으면 그 목표를 이룰 수 있는 뭐를 만드는 거예요? 조직을 구성하는 것이죠. 조직을 만드는 것을 organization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S는 staffing이에요. 자, staffing이라는 건 뭐예요? 자, 그 조직을 이루어서 그 목표를 이루어 나간다 그러면 직원을 채용해죠. 그 일을 실제로 이뤄나갈 수 있는 직원을 채용하는 게 staffing이죠. 그리고 직원을 훈련하는 거. 이것도 전부 다 staffing. 또 근무 조건을 부여하는 거, 또 채용과 해고 이런 것까지가 전부 다 staffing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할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 D는 directing이에요. Directing이라는 것은 뭐예요? 지도하는 거죠. 지도. 지도 감독하는 거죠. 그래서 사회복지 조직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지도 감독해 나가는 것, 이것을 directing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에 Co는 coordinating이에요. Coordinating이라는 건 뭐예요? 조정하는 게 coordinating이죠. 어떤 일이든지 한번 세워놓고 가다 보면 쭉 갈 수 없어요. 왜냐하면 여러 가지 상황들에 의해서 계획이 조금 차질이 있을 수도 있고요. 새로운 상황들이 발생할 수도 있단 말이죠. 그럼 어떤 일들을 해요? 조정하는 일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예, coordinating이라는 것이 이제 그 사이에 들어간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R은 reporting이에요. Reporting. Reporting은 뭐예요? 전체가 다 끝난다면 뭐 하는 거예요? 보고서를 작성해야 되죠. 보고를 해야 되죠. 보고를 함을 통해서 그 어떤 그 조직에서 일어난 활동들에 대해서 알려주는 그러한 과정을 거쳐야겠죠. 그래서 주요 활동은 기록하고 정기적인 감사하고 조사 연구가 이루어지는 것, 이런 걸 전부 다 reporting이라는 말로 우리가 이야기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 B는 budgeting이에요. 행정할 때 결국 재정은 굉장히 중요한 한 부분이 되어지죠. 바로 재정에 대한 이야기들을 이야기합니다. Budgeting이고요. E는 evaluating이에요. Evaluating은 평가하는 거죠. 행정에서 평가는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결국 이 POSDCoRB라는 이 단어 속에 기획, 조직, 그 다음에 직원 채용 및 훈련, 그 다음에 지시, 지도 감독, 조정, 또 그 다음에 보고서 작성, 조사 연구 뭐 이런 거 다 포함해서 그 다음에 재정, 평가. 이 행정의 어떤 그 논리적인 순서가 물론 이 B라는 거는 이제 전체에 다 포함되지만 논리적인 순서가 이 안에 전부 다 들어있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해 볼 수가 있죠. 따라서 포스트 코르베라는 이 단어로 사회복지 행정이 무엇이다라는 걸 우리가 한눈에 이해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사회복지 행정체계 및 사회복지 행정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사회복지 행정체계는 결국 조직관리 프로그램이라는 하위 체계로 구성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해 볼 수가 있고요. 조직에는 목표와 원리, 구조와 유형, 조직문화, 전달 체계라는 것들이 포함되어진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관리에는 기획, 의사결정, 리더십, 인적자원, 재정, 서비스의 질, 정보, 마케팅, 평가 등이 포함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이후로 뭐 역사적인 것도 배우지만 리더십에 대해서, 인적자원에 대해서, 재정에 대해서, 또 프로그램 기획과 또 실행과 평가에 대해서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사회복지행정론 이 과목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사회복지행정가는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가? 예, 어떤 수장, 지도자, 연락자 이런 다양한 역할을 하게 되어진다라는 거죠. 그게 관계 역할이고요. 정보 역할, 제공 역할로 모니터, 홍보자, 또 대변인 이런 역할을 하게 되고요. 의사결정 역할로 기업가, 갈등 조정자, 자원 할당자, 협상자. 여기서 갈등 조정자 또는 자원 할당자 또 협상자라는 이러한 관점이 바로 사회복지 행정가의 역할 중에 중요한 부분을 차지한다라는 것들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사회복지 행정이라는 것 결국 중요한 그 핵심 키워드들을 통해서 사회복지 행정의 정의를 여러분 염두에 두시고요. 그 다음에 일반 행정과 사회복지 행정의 차이점을 구분해 보실 수 있으면 되겠고요. 그리고 사회복지 행정은 어떤 특성을 갖는가, 특히 그 모호성 부분과 그 다음에 척도의 부재성, 이런 것들은 여러분 잘 정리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주요하게 문제가 나오는 부분들이 바로 그러한 지점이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러한 과정으로 간다라는 이해를 하시면 문제 푸는 것도 중요하지만 앞으로 공부해 나갈 때도 이러한 것에 대해서 배우게 된다라는 것 여러분 다시 한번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예, 예, 행정이라는 것은 새로운 게 나오는 것은 이제 그 관리 이론 같은 게 나오면 새로운 게 나오지만 대부분 행정론은요, 정책론 또 법제론 이미 공부하신 이러한 것들이 있다 그러면 그러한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더 확장해 나간다라는 이러한 관점으로 여러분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열심히 또 이어나가 보도록 하지요.